영화나 드라마에서 주연은 아니지만 주연 이상으로 강력한 인상을 주는 사람을 씬 스틸러라고 부르더라고요. 씬 스틸러, 아마 신조어 같습니다. 탁월한 연기력으로 그 장면을 훔쳐가는 사람, 그 장면을 내 시선을 사로잡는 사람을 씬 스틸러라고 요즘 부릅니다. 그리고 욥기에서 욥기 1장에서 42장까지 짧지 않은 분량이지만 거기서 씬 스틸러를 찾는다면 단연 욥의 아내를 꼽을 것입니다. 욥의 아내는 굉장히 짧게 나오지만 강력한 이미지로 욥의 아내라는 존재를 성경 독자에게 각인시켜줍니다. 욥의 아내는 1차, 2차 고난, 욥에게 오는 1차, 2차 고난을 함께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무슨 일이 생기면 아내만의 일, 남편만의 일, 아내만의 고통, 남편만의 고통은 사실 없어집니다. 우리의 고통이 되는 겁니다. 닮은 사람이 만나 부부가 되기도 하지만 부부가 함께 오랜 세월을 지내면 함께 닮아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시기에 웃고 같은 시기에 슬퍼하면서 얼굴 근육이 이렇게 유사한 흐름을 갖기 때문에 닮아진다라는 것을 제가 예전에 한번 어디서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부는 그렇게 모든 고난을, 모든 기쁨을 함께하는 존재입니다. 욥과 욥의 아내 역시 그러했습니다. 욥의 아내는 욥의 고난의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 욥의 1차 고난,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그 1차 고난에서 아마 둘은 부둥켜 안고 울었을 겁니다. 1차 고난 때 재산도 잃고 자녀도 잃고 너무 힘겨웠을 텐데 신기하게 욥의 아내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욥의 2차 고난이 시작된 후 욥의 온몸에 악창이 나서 그 고통 중에 있을 때 비로소 욥의 아내가 나옵니다. 그걸 견뎌내고 있는 인내하는 남편을 본 아내가 고난 속에서도 여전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엎드리는 자기 남편을 향해 욥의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여전히 순전함을 지키는군요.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세요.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요. 여러분, 이 아내의 말이 어떠십니까? 욥의 아내는 사람들이 악인으로 취급하는 성경 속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전형적인 악인의 자리에 있는 사람으로 많이들 얘기해 왔습니다. 칼빈은 욥의 아내에 대해서 사탄의 도구라고 말했고 어거스틴은 악마의 옹호자라고 말했습니다. 또 토마스 아퀴나스는 사탄이 욥을 살려둔 이유는 바로 욥을 흔들어 놓기에 최고의 적임자이기 때문에 살려놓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사탄이 써먹으려고 살려둔 존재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건 그들의 이야기고 여러분은 순수한 성경의 독자로서 욥의 아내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욥의 아내에 대해 어떤 마음이 생기십니까? 이 믿음 없는 여자 같으니라고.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지? 악한 여자로군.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사실 성경에서 이렇게 대놓고 하나님을 버리라고 말한 사람은 정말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욥의 아내는 씬 스틸러인 동시에 악인의 대명사로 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욥의 아내를 그렇게 한쪽으로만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보고 싶지도 않습니다. 지금 욥은 모든 것을 잃고 재 가운데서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이렇게 긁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쓰레기 소각장 같은 데 앉아서 아주 거친 물건으로 유리 조각이나 플라스틱 단단한 조각으로 자기 몸을 긁고 있는 겁니다. 온몸에서는 그리고 입에서는 참을 수 없는 악취가 나고 몸에는 여기저기 고름이 흘러내립니다. 또한 피부 여기저기 피범벅이 되었습니다. 욥의 아내가 남편 욥의 신앙에 감동하기에는 이미 그 선이 너무 지나쳤습니다. 재산을 잃고 자녀를 잃고도 여전히 하나님을 탓하지 않는 남편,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번에는 자기 몸에 <coughs> 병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아무 말 없이 몸이나 긁고 있으면서 인내하는 남편을 보니 어이가 없습니다. 남편이 그렇게도 신실하게 섬긴 하나님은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거지? 도대체 내 남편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슨 얘기를 듣기는 한 것일까? 도무지 화가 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욥의 아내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 욥의 아내의 모습을 우리가 조금 살펴보면 욥의 아내를 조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욥의 아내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욥의 아내는 백만장자의 아내에서 하루아침에 거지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또한 하루아침에 자녀들을 다 잃었습니다. 자녀를 잃은 아버지의 고통도 물론 크지만 그 어머니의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욥의 아내 역시 몸져 누워도 혹은 정신 이상이 와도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욥의 아내도 지금 위로가 필요합니다. 욥의 아내도 지금 무슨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욥의 아내가 한 그 말들, 그녀의 말을 어느 누가 함부로 그녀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그 하나님, 당신이 그분을 어떻게 섬겼는데 당신에게, 아니 우리에게 이런 일을 주실 수 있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여전히 당신을 섬기는 겁니까? 지금 당신의 상황을 봐요. 그렇게 고통받느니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배우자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의 중심으로 삶을 삽니다. 하루아침에 그렇게 살다가 하루아침에 회사에서 이유도 없이 쫓겨납니다. 혹은 원인을 모르는 채 사업이 망해버렸습니다. 또 자녀를 하루아침에 사고로 세상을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배우자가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던 봉사 그대로 하고 여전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면 역시 우리 남편 대단해. 내 아내는 역시 그리스도인이야. 하시겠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많은 사람들이 욥의 아내와 같은 반응을 보일 것 같습니다. 미쳤군요, 당신. 집안이 이런 꼴인데 아직도 하나님 타령, 예수 타령, 교회 타령. 우리 신앙 그런 거 이제 갖지 맙시다. 지긋지긋해요. 당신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을 겁니다. 그렇게 배우자를 향해 따져 물었을 겁니다. 욥의 아내는 지금 욥의 인내가 너무나 보기 싫은 겁니다. 그 모습에 도리어 화가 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너무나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만나면 하나님의 침묵이 싫고 또 그걸 버텨내는 사람의 모습도 보기 싫고 그래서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버리기도 합니다. 실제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고 보니 욥의 아내를 우리는 이해가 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욥의 아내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여인을 옹호할 수는 없다고 해도 함부로 말할 수는 또 없습니다. 욥의 아내를 무조건 나쁘게 보는 걸 저는 반대합니다. 그럼에도 욥의 아내의 말을 살펴보고 필요는 있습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시오. 지금 간신히 견디고 있는 남편을 향해 그의 신앙을 비웃고 있는 겁니다. 아내가 힘들고 남편이 지금 힘이 드는데 한편이 돼도 부족한데 이제 그만하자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을 기대하지 마라. 하나님을 포기하자는 겁니다. 하나님 바라보는 거 이제 그만합시다. 그렇게 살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살펴본 대로 사탄의 제일 목표는 무엇입니까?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욥의 아내가 사탄이 하고 싶어하는 그 말을 욥의 아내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욥의 아내 입장이 우리가 이해도 되고 충분히 그 마음도 동의가 되는데 그녀가 하는 그 말이 사탄이 하고픈 말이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섬뜩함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욥기에서 사탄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디 갔을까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난 말씀을 통해 욥은 낙심하지 않는 존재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는 또 일어나서 또 우리를 방해하는 일을 합니다. 사탄은 좌절도 하고 낙심도 하지 않습니다. 1차 고난 이후 2차 고난을 제안하는 그를 통해 그의 집요함을 우리는 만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이 한번 해봐라 하자 즉각 땅으로 내려와서 일을 벌리는 그를 보며 그의 즉각성을 우리는 또한 성경을 통해 읽었습니다. 그런 존재가 쉽사리 욥의 주변을 떠날 리가 없습니다. 그럼 어디로 갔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이 일할 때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 바로 사람입니다. 사탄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 일합니다. 사람을 통해 자기가 하고픈 말을 합니다. 사람의 입을 통해 자신의 말을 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욥의 아내가 사탄이란 말은 아닙니다. 사탄이 욥의 아내의 감정과 마음을 이용하여 이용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사탄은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말도 안 되는 말로 사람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매우 그럴듯한 상황에서 매우 그럴듯한 말로, 심지어는 매우 옳은 말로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 놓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흐트러 놓으려 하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욥의 아내가 지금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탄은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감정에 묻혀있는 사람, 지성의 이름으로 막 무장된 사람, 또 미숙한 성품으로 성품의 사람, 이러한 여러 통로를 통해 자신의 말을 그들로 하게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들이 사탄이라는 게 아니라 그들을 이용한다는 말씀입니다. 욥의 아내는 이곳에서만 등장하고 욥기가 끝나는 42장까지 나타나지 않습니다. 욥이 다시 하나님의 복을 받아 자녀를 낳고 재산이 회복될 때도 아내는 언급되지 않습니다. 욥의 아내가 욥을 떠났는지 계속 함께 있다가 그녀가 아이를 다시 낳았는지는 성경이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에 대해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기억해야 할 것은 욥의 아내의 말은 사탄이 하고 싶었던 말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내의 그 말에 욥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욥기 2장 10절, 함께 보겠습니다. 욥기 2장 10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그녀의 말이 <clears throat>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아내의 말에 욥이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도 받았으니 화도 받지 않겠소. 좋은 것만 받고 좋지 않은 거, 나쁜 거는 안 받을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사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데 이 말 자체를 이 현대인들은 쓰진 않습니다. 왜? 달면 삼키고 쓰면 늘 뱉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은 걸 권해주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욥이 하나님과 매우 인격적 관계를 맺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과의 관계를 보면 되게 좋은 것은 다 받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물건을 줄 때, 돈을 줄 때 다 받고 싶습니다. 서로 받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편찮으실 때, 부모님이 곤란한 일을 당하셨을 때, 부모님이 빚을 물려줄 수밖에 없을 때, 이때는 자녀들의 상황이 달라집니다. 또 친구 사이는 어떻습니까? 친구가 좀 잘 되고 유명해지고 돈을 벌 때는 늘 같이 있다가 친구가 어려울 때, 도와주어야 할 때, 생활비라도 좀 쥐어주어야 할 때 다들 연락을 하지 않습니다. 부부 사이는 또 어떻습니까? 배우자가 돈도 잘 벌어다 주고 또 배우자가 집안일도 잘할 때는 잘해주다가 그렇지 않을 때는 다르게 반응합니다. 사업이 안 되고 돈벌이가 시원치 않고 건강이 안 좋으면 화부터 내고 원망부터 합니다. 요즘 가벼운 분들은 금방 헤어질 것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계속 좋은 것만 주는 관계는 없습니다. 그런 일방적인 관계는 아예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생각에 우리가 좋아하는 것만 준다고 여러분 생각하지 마십시오. 욥기가 앞부분에서 이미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자랑하고 이뻐하는 욥에게도 이런 고난이 왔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의 허용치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허용치 안에는 재앙도 있고 고난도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도 자랑하시고 이뻐하는 욥에게도 고난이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대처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내 신앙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그동안 내가 내 신앙을 얼마나 잘못 알고 있었는지, 과대평가한 건 아니었는지, 또 혹은 과소평가했는지를 비로소 그때 만나게 됩니다.
성경은 욥의 1차 시험에 대한 결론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욥기 1장 22절. 주보에 실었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이 고난 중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또 2차 고난에 대한 결론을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욥기 2장 10절 후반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 1차 고난과 2차 고난의 결론을 보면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고 원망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말로 범죄하지 않은 겁니다. 지금 성경은 욥과 욥의 아내를 언어의 측면에서 얼마나 다르게 반응하는지를 대조하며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압니다. 성실히 읽지는 못한다 해도 또 듣습니다. 그럼에도 말씀을 아는 이답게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그 첫 관문이 어떻게 열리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바로 언어입니다. 말입니다. 말은 보이지 않는 우리의 생각이 보이는 형태로 나타나는 겁니다. 말이 그 사람의 전부를 나타낸다고 볼 수 없지만 말만큼 그 사람을 드러내는 것도 또한 없습니다. 말이 그 사람의 인격 그대로를 드러내는 우리의 표현 방식입니다. 성경은 내내 우리에게 말에 대해서 늘 조언하고 권면합니다. 오늘은 이 원망의 말에 대해서만 살펴보겠지만 성경은 내내 우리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언급하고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욥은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원망의 마음은 말로 드러납니다. 원망은 무엇으로 흐르는지 아십니까? 미움으로 흐르긴 마련입니다. 원망은 결국 미움을 낳고 그 미움은 기어이 말과 행실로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그걸 우리가 그런 모습을 다 듣고 보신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16장 9절 함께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6장 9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원망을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원망의 소리를 들으시고 때때로 진노하시는 분임을 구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11장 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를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에 사르게 하시니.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원망, 악한 말로 원망하는 걸 들으시고 진노하시고 이스라엘의 진영에 화재가 나게 하셨습니다. 또 이스라엘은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하면서 늘 원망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사실 여러분 광야 생활 몇 년 하죠? 40년 합니다. 근데 이 40년 동안 하면서 간 가나안 입성, 사실은 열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광야에서 40년을 보냈습니다. 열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것을 40년의 세월을 돌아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40년을 고생하고도 또 원망한 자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원망 때문에 열 하루길이 40년이 되었고 40년을 지냈어도 원망 때문에 들어가질 못했습니다. 민수기 14장 29절과 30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다.
너희 중에서 20세 난 자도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20세 이상의 사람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어로 원망이란 단어는 중얼거리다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근데 이 중얼거리다라는 그 어원이 무슨 의미가 있냐면 뒷걸음질하다, 고집이 세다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원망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격을 뒷걸음질하게 합니다. 원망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고집 안에 갇혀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원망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남을 탓한다는 겁니다. 남에게 핑계를 댄다는 겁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노예살이하던 그들이 여전히 노예적 삶, 주체적이지 못한 남의 탓하는 가장 노예스러운 태도로 산 것입니다. 자신이 노예적 삶을 살기 때문에 주체적 선택은 자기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주체적으로 선택한 게 없다는 겁니다. 다 네가 했고 네 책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신의 삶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책임질 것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 모두 너 때문이야. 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노예적 삶을 사는 사람은 그래서 원망이 많습니다. 때때로 막연히, 때때로 매우 합리적으로 원망하며 삽니다. 욥은 1차 시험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욥의 아내는 원망을 넘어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며 말했습니다. 욥은 놀랍게도 아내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말로 범죄하지 않은 겁니다. 욥의 아내를 이해해 줄 수도 있고 편들어 줄 수도 있지만 안 했더라면 좋았을 말을 한 것은 분명합니다.
또 이 욥의 아내의 치명적인 나쁜 점은 자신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 그건 자신의 선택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망하는 걸 오며 타인에게도 너도 욕하고 죽으라는 겁니다. 너도 나처럼 원망의 자리로 빨리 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악의 특징은 사람을 끌어들입니다. 혼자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결국 이 악역을 담당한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여러분 악역을 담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니어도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은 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쓰러뜨리는 일에, 다른 사람을 훈련시키는 일에서 악역을 담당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설 때, 고통 가운데 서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해 신뢰를 보낼 때 뜻밖의 가까운 사람이, 바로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바로 나랑 친한 친구들이, 심지어 어떤 땐 교우들이 나의 신앙을 조롱할 때가 있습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 당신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 포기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그 말을 듣는 입장이 될 수는 있지만 말하는 자리에는 절대 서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개신교에서 종교개혁주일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아무리 종교가 개혁되고 교회가 개혁되고 그러다 한들 내 삶의 변혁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원망과 변명, 불평과 핑계는 우리 삶의 변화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됩니다. 우리의 언어와 태도가 바뀌지 않는 그런 변혁과 개혁은 없습니다. 여전히 말로 범죄하며 하면 개혁은 늘 먼 얘기일 뿐입니다. 신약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야고보서 5장 9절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예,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다 들으십니다. 원망의 언어를 다 듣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 여러분에게 이렇게 제안하고자 합니다. 한 주 동안 변명과 핑계, 원망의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원망의 생각이 바로 이 말 바로 앞까지 와도 내가 죽여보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노예적 삶은 늘 핑계대는 삶입니다. 주도적으로 뭔가를 하지 못하고 바로 다 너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로 결론 짓습니다. 끌려다니며 겨우겨우 사는 겁니다. 남들이 만들어 놓은 환경에 맞춰가면서 노예적 삶을 사는 겁니다. 주도적인 삶은 없는 겁니다. 끝까지 남의 핑계를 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책임적 존재로 살기 원하십니다. 겨우겨우 가까스로 그냥 연명하다 천국 오라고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로 책임적 존재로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책임지라는 겁니다. 책임지는 사람은 변명이 점점 줄어듭니다. 내가 안 했기 때문에, 내가 게을렀기 때문에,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자유로운 존재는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기로 했으면, 일단 하기로 했으면 주체적으로 주도적으로 즐기면서 하고자 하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도움을 되어주고 싶어, 내가 섬기고 싶어서, 내가 사랑해서 주체적이고 주도적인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만난 자는 내가 주님이 나를 얼마나 존중해 주는지를 알기 때문에 타인을 존중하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존중하는 자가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보다 말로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지르는지 모릅니다. 말에 그렇게 상처를 받으면서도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너무나 쉽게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욥의 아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의 말로 그 여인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그녀를 잘 모르지만 어떤 말을 한 사람인지는 압니다. 욥의 아내는 그녀의 말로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의 아내의 역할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악역을 담당하지 맙시다. 원망하는 것, 미움으로 흘러가고 미움이 되면 나의 인격이 손상됩니다. 그리고 기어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세상에 대한 감사, 타인에 대한 감사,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점점 멀어지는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망은 우리들이 스스로 선택한 것입니다. 이번 한 주 감사의 언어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언어를, 책임의 언어를, 원망의 언어, 미움의 언어, 여러분의 삶에는, 여러분의 가정에는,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만은 하지 않으시는 그런 한 주 여러분들 되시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의 인내와 그를 바라본 아내를 통해 말의 위험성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이 바로 우리의 인격이고 바로 우리의 신앙임을 알게 하시오. 우리로 말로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